매일 묵상 24년 12월 23일 월요일 고통을 기쁨으로 바꾼 생명의 빛. 이사야 9장 1절에서 7절 말씀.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묵상 길잡이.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어두운 세상 속에서 고통받는 인생에 찾아오신 구원과 소망의 빛이심을 믿게 합니다. 이사야 9장 1절에 이방의 갈릴리라는 표현은 이사야 예언에서 처음 나타났습니다. 혼합된 민족이 살고 있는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을 가리킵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에 있는 사람에게 인생은 고통의 연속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는 그 고통에서 한 걸음도 벗어날 수 없음을 확인할 뿐입니다. 그런 죄인들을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첫째, 어둠을 몰아내는 빛.
스불론과 납달리는 이스라엘 영토에서 가장 소외된 지역이었습니다. 그 버려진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어둠 그 자체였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바로 그 땅의 어둠을 몰아낼 빛이 비칠 것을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은 죄 가운데 신음하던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둘째, 변화되는 인생. 흑암에 행하던 사람들에게 큰 빛이 비춤으로 모든 멸시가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영화롭게 되었으며 그들의 나라는 창성하게 되었습니다. 침략자들에게 약탈만 당하며 살던 삶이 추수하는 즐거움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반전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기쁨과 평화를 주시러 오셨습니다. 셋째, 한 아기의 탄생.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연약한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 아기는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다윗의 왕좌에 앉아 나라를 굳게 세우시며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영원히 보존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가운데 우리는 빛으로 인도받고 참된 평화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원하신 왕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십시오. 구원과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여전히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전하십시오. 삶의 적용, 진리의 빛이 임하면. 어두운 밤에 실시되는 야간 등화 훈련으로 경계경보 사이렌이 울리면 모든 불을 꺼야 합니다. 그러나 꼭 몰래 불을 켜고 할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두꺼운 커튼으로 가렸다 해도 새어나오는 빛은 어쩔 수 없습니다. 빛은 어둠을 뚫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이 감출 수 없듯이 멀리서도 그 존재가 인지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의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빛 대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사건은 적당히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둠이 진동했고 세상이 두려워했습니다. 진리가 오면 거짓은 비명을 지르게 돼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죄의 어둠 속에 죽어가는 영혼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